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10일 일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간도스 대 요코하마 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간도스는 압박이 상당히 높은 위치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유명하다. 때문에 경기가 잘 풀리는 상황에서도 늘 뒷공간 역습에 대한 우려가 있는 편이다. 니가타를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었는데 언론에서는 압박이 잘 통했다고 평하기는 했지만 난전 상황을 면하지는 못했다. 요코하마 FC를 상대로도 이 때문에 리그에서 붙은 매치에서는 전반적으로 팽팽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았다. 이어서 요코하마는 리그에서는 압박으로 상대를 수비하는 능력이 좋다. 하지만 컵대회에서 오카야마나 나고야 같은 강호들을 상대로는 3실점을 내주는 등 다소 불안한 구석이 있다. 사실 요코하마 FC도 수비를 상당히 공격적으로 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다. 마치다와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다. 다행히 전방 압박이 강한 구마모토와 이와키 같은 팀을 상대로는 역습으로 재미를 보는 모습이었지만 자신들도 높은 라인에 대한 우려는 없진 않다. 두 팀이 모두 수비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하는 성향의 팀이다. 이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압박 라인이 약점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물론 리그에서의 흐름이나 실점률 통제 자체는 요코하마 FC가 더 유리한 모습을 보여주던 편이다. 하지만 요코하마 FC도 컵대회에서는 실점의 차이가 어느 정도 큰 모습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이다. 요코하마 FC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세레소 오사카 대 반포레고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레소는 강팀 반열에 올라있는 팀이기는 하다. 4-4-2 포메이션 전형의 코어 라인으로 수비는 되는 팀이기도 하고 주포인 세아라의 득점포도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 편이다. 하지만 세아라 말고는 골 자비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여지는 충분할 것이다. 16득점을 기록한 세아라 이후에 많은 득점을 기록한 선수의 기록은 2득점이다. 결국 세레소도 압도적인 스코어 차이로 상대를 잡아내는 능력은 모자라다고 보는 편이 낫다. 이어서 고후는 상당히 아쉬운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 일단 감독이 새로운 상황인데 엔트리 구성 자체가 100%도 아닌 모습이다. 따라서 감독이 생각하고 있는 전술을 구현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게 사실이다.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도 오픈 플레이보다는 세트피스를 쥐어짜내서 골 기록을 만들어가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으며 공격적으로 나서다가 오히려 속공으로 쐐기 실점을 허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세레소가 다득점으로 상대를 공략하는 능력치가 부족한 편이기도 한데 일단 고후가 엔트리 문제나 감독이 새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었다는 점 때문에 전술적으로 아직 플랜 A를 구성하기에는 시간 자체가 부족한 상황으로 볼 수 있겠다.
세레소도 코어라인의 단단함으로 강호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세레소 오사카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니가타 대 나가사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가타는 전반적으로 지난 시즌 비해서 수비력이 꽤 떨어졌다. 점유를 꽤 높게 가져가는 것은 지난 시즌과 동일한 모습이지만 안정적으로 실점을 통제하면서 한 점 차의 근소한 승리를 잘 따내던 지난 시즌보다는 실점률이 꽤 높아진 모습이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강한 전방 압박에 맥을 추지 못하기도 했는데 나가사키도 패스 빌드업을 제어하거나 수비를 하는 능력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는 편이다. 이어서 나가사키는 기본적으로는 수비가 좋은 팀이라는 인상이 강하다. 하지만 도쿠시마전에서도 후방에서의 실수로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약점이 아예 없는 팀은 아니다. 물론 니가타의 주요 플랜 자체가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은 편인데 이 상황을 억제하고 역습을 이어가는 상황에서는 화력을 꽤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 일단 니가타가 점유를 중시하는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이지만 냉정하게 지난 시즌 보여준 수비력에 비해서는 실점 통제가 상당히 실망스럽다. 그나마 나가사키 역시 수비적인 미스로 기복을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잦은 모습이라는 점이 이 두 팀의 대결이 대부분 양팀의 득점으로 이어지는 이유이기도 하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가시마 대 후지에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시마는 전반적으로 중앙을 파고드는 빌드업 양상의 운영을 선호하는 편이다. 물론 점유율을 아주 높게 가져가는 것은 아니지만 스즈키와 나고의 조합이 상당히 포인트 생산력이 뛰어난 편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조직적인 압박으로 수비적으로도 안정세를 가져가는 것도 가능한데 지난 경기에서는 중원에서 공을 탈취하고 적극적으로 뒷공간을 노리는 식의 운영도 잘 통했던 모습을 보였다. 이어서 후지에다는 기본적으로 상위 전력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다. 리그에서도 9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승리가 하나도 없는 모습인데 조직적인 압박에 약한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후지에다가 미토전에서도 자기 진영에서의 미스로 상대에게 찬스를 자주 내주는 모습이었고 수비진이 겨우 이것을 막아내기도 했다. 승리를 기록하긴 했지만 경기력이 깔끔했다고 보기는 어려웠다. 가시마의 중앙 압박과 뒷공간 침투라는 조합이 잘 통할 것으로 보고 있다. 미토를 상대로 후지에다가 자기 진영에서의 미스로 찬스를 자주 내주었던 것을 감안하면 조직적인 압박에 후지에다가 약하다는 점도 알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9위 이상의 상위 전력을 상대로 부진한 것도 이 이유라고 볼 여지가 있다. 가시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교토상가 대 시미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토는 강하게 하이프레스를 시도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는 전력이다. 따라서 시미즈를 상대로도 라인을 올려서 플레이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시미즈의 플랜 A 자체가 미드필더의 활용이기는 한데 지난 경기에서는 전방 압박 강도가 높은 제프를 상대로 맞춤 전술을 사용해서 이득을 봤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이다. 특히 교토가 강하게 나서는 것에 비해서는 공격 파이널 서드에서의 정교함이 뚜렷한 팀은 아니기도 하다. 이어서 시미즈는 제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사례를 주목해야 한다. 당시에는 미드필더에서의 점유율 장악보다는 상대의 뒷공간을 노리는 실리적인 운영으로 재미를 보았던 케이스다. 따라서 시미즈가 전방 압박이 강력한 팀을 상대로는 실리적인 접근도 할 수 있음을 암시한다. 특히 스루패스나 역습의 득점 비중도 3분의 1 수준으로 높은 편이기도 하다. 징계로 결장한 이누이 같은 선수들의 복귀도 예정이 되어 있다. 시미즈가 교토를 상대로는 전방 압박을 우선적으로 받아내면서 역습을 이어가는 것으로 가닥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문제는 이 플랜이 제프를 상대로도 잘 먹혔고 교토 입장에서는 주도권을 쥔 상황에서 그다지 정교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인데 교토가 오히려 철퇴를 맞아버리고 패퇴하는 시나리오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고 본다. 시미즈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미토 홀리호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수비가 문제다. 특히 하타나카가 없는 상황에서는 늘 마리노스의 역습 대응 문제는 도마 위에 올라왔다. 특히 감독이 수비의 depth가 얇은 상황에서도 공격적인 4-3-3 포메이션 기반 운영을 고집하는 편이기도 하다. 때문에 수비수들의 부하가 상당히 큰 편이다. 물론 로페즈나 마테우스 같은 개인 기량이 좋은 브라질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미드필더의 전개 역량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이어서 미토는 공격력이 문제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턴오버를 자주 유도하면서 찬스를 많이 만들었지만 결정력이 따라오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최근에는 오픈 플레이에서의 타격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스로인으로 박스 안에 공을 던져 넣는 극단적인 수까지 보여주고 있다. 일단 미토가 마리노스의 수비를 한 골차 정도로는 공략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고 보지만 결국 난전 상황에서는 득점력에서 마리노스를 상회하기는 어려운 게 현실이다. 마리노스가 수비 depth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역습 대응에 문제가 보이는 편이다. 물론 난전 상황에서는 미토가 득점력에서는 마리노스를 상회하기는 어렵다. 특히 마리노스가 미드필더의 활용으로 전개를 잘하는 반면 미토는 단순하게 박스를 타격하는 것으로 일관하는 모습이 잦다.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리를 추천합니다.